안녕하세요. 문학줍줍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편혜영 작가의 소년 1호에 이어서 한국출판문화산업진흥원의 추천도서 하나를 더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작품은 10월의 추천도서 중에서 선정했는데요. 저는 문학줍줍이니까 이번에도 당연히 문학작품으로 선정했습니다. 2019년 9월에 발간된 이후에 지금까지도 베스트셀러 목록에 올라있는 책이죠. 바로 김금희 작가의 오직 한 사람의 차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이 작품집의 작가인 김금희 작가에 대해서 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금희 작가는 1979년 부산에서 태어났고요. 인하대학교에서 국어 국문학을 전공했다고 합니다. 2009년에 한국일보 신춘문예를 통해서 등단한 비교적 신예 작가에 속하죠. 독자들에게는 경애의 마음이라는 베스트셀러로 널리 알려져 있기도 합니다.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10년이라는 시간 동안 김금희 작가는 여러 문학상도 많이 받았는데요. 2015년과 2017년에는 젊은 작가상, 2016년에는 젊은 작가상 대상을 수상했죠. 그 외에도 신동엽 문학상, 현대문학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김금희 작가의 오직 한 사람의 차지는 단편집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올해 9월에 문학동네에서 나온 책인데요. 표제작인 오직 한 사람의 차지뿐만 아니라 체스의 모든 것, 사장은 모자를 쓰고 온다, 레이디, 문상, 새 보러 간다, 모리와 무라, 누구 친구의 류, 쇼퍼 미스터리 픽션 등 모두 9작품으로 구성된 작품집입니다. 이 단편집의 표지가 마음에 든다는 리뷰를 많이 볼 수 있었는데요. 노란 드레스를 입은 여자의 모습을 파스텔 톤으로 그려낸 표지입니다. 뒷배경이 되는 네이비색의 벽돌로 쌓은 벽과는 명확하게 대조되죠. 재미있는 점은 표지의 주인공이 급박하게 움직이는 것 같은 효과를 주었다는 건데요. 이 단편집에 수록된 작품들의 긴박감이 그다지 높지 않다는 것을 감안하면 상당히 특이한 인상을 줍니다. 이 작품집이 지금까지도 베스트셀러 목록에 올라있는 만큼 아마도 많은 분들이 서점에서 접하셨을 법도 한데요. 한번 같이 살펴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장편소설이 일정한 길이의 동영상이라고 한다면 단편소설은 특정 장면을 찍은 스냅사진에 비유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동영상을 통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이야기를 다 알 수 있듯이 장편소설은 등장인물들의 이야기를 속속들이 알 수 있죠. 하지만 단편소설은 어떤 장면을 부각해서 보여주기 때문에 독자들은 등장인물이나 배경에 대한 정보를 얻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상상력을 발휘할 여지가 크고요.
읽고 난 다음에 느껴지는 여운 역시 진한 편이라고 할 수 있죠. 중학교에 다닐 때 국어 선생님이 황순원 선생의 단편소설 소나기의 이후 이야기를 창작해서 써보라는 숙제를 내신 적이 있는데요. 단편소설의 이런 특징을 잘 활용한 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김금희 작가의 이 작품집은 단편소설이 가지고 있는 이런 매력을 잘 보여주고 있는 작품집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이 작품집에 수록된 몇 작품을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앞서 소개해드린 편혜영 작가의 소년 1호처럼 줄거리 소개는 가급적 지양하고 느꼈던 점을 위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표제작인 오직 한 사람의 차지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이 작품의 주인공인 나는 과거에 작은 출판사를 하다가 망했죠. 때문에 아내인 기에게 괄시를 받으며 지내고 있습니다. 그러던 그는 넨네란 아이디를 쓰는 스웨덴 교포를 만나게 되는데요. 그녀는 주인공이 운영하던 출판사에서 출간한 책을 환불해 달라면서 주인공을 찾게 된 것이었죠. 저는 이 부분에서 기와 넨네의 차이점을 발견했습니다. 기의 경우에는 주인공의 과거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 모습입니다. 어쩌다가 언급을 한다 하더라도 부정적인 뉘앙스를 풍겨서 주인공이 위축되게 만드는 듯한 느낌을 주죠. 하지만 넨네의 경우에는 조금 다른 느낌입니다. 그녀는 비록 주인공의 출판사에서 출판한 책을 환불하고 나중에는 귀찮게 다시 찾아가기까지 합니다만 주인공의 입장에서는 넨네를 통해 망하기 전 자신을 발견하죠. 넨네를 통해 주인공은 과거의 자신을 받아들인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배우자인 기에게서조차 느끼지 못했던 어떤 것을 넨네라는 사람에게서 느끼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넨네가 책을 찾아서 떠나버리자 주인공은 왠지 모를 공허한 감정을 느끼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누구에게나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게 만드는 사람이나 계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작품은 자신에게 그런 사람은 누구이고 그런 계기는 무엇인지 생각하게 만들죠. 다음으로 이 작품집의 첫 번째 단편인 체스의 모든 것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죠. 이 소설은 기본적으로 주인공인 나가 대학 동문인 노아 선배와 국화의 이야기를 관찰하는 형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노아 선배는 일반적인 사람과는 분명히 차별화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일단 워킹 홀리데이를 다녀와서 영어를 꽤 잘한다는 점이 있고 록밴드에서 활동을 한 적이 있었다는 점도 그렇죠. 노아 선배를 잘 받아주는 인물이 바로 주인공의 친구이기도 한 국화입니다. 그런 면이 가장 잘 드러나는 부분이 함께 체스를 두는 장면이죠. 국화는 비록 체스에 대한 노아 선배의 모든 주장을 받아들여주지는 않지만 자기 주장을 확실히 하면서도 함께 체스를 두며 시간을 보내죠. 단지 체스를 함께 두면서 시간을 보내는 것만으로도 노아 선배는 국화에게 받아들여주고 있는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실생활에서 이 체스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게 있을까 생각해보다가 같이 밥을 먹는 행위가 비슷한 역할을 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비록 서로 다른 개성을 가지고 다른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이지만 같은 자리에서 이야기를 나누며 식사를 한다는 것 자체가 서로 받아주고 있는 행위가 아닐까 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사장은 모자를 쓰고 온다라는 작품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소설은 짧지만 제가 느끼기에 이 작품집에서 가장 재미있는 소설이었는데요. 이 작품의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카페를 운영하는 사장은 왠지 모르게 독자에게 특이하다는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카페의 직원인 은수의 신발을 신어보는 모습이 나를 통해 목격되기 때문이죠. 남의 신발을 신어본다는 행동이 일상적인 것은 아니기 때문에 왠지 모르게 사장은 특이한 사람이라는 느낌을 주게 됩니다. 그런데 작품을 읽다 보면 왜 사장이 그런 행동을 했는지 알게 되는데요. 그녀는 직원인 은수에게 호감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은수에 대한 호감이 가장 잘 드러나는 부분은 카페 앞에서 시위를 하고 있는 그린피스 회원들을 쫓아내지 않는 장면이죠. 사실 사장은 카페 운영을 위한 매뉴얼을 소책자로 만들어 정기적으로 직원들을 교육할 정도로 깐깐한 사람이죠. 그 소책자에는 카페 앞에 오래 머무는 사람을 물러나게 하라는 내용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장이 그린피스 회원들의 시위를 막지 않은 이유는 자신이 호감을 가지고 있는 은수가 채식주의자이자 환경을 사랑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이죠. 사장은 만약에 자신이 무리하게 그들을 가게 앞에서 비켜나게 한다면 은수의 기분이 다칠 수도 있다는 판단을 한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신이 가진 원칙을 어겨가면서 은수의 마음을 배려하는 장면에서 사장이 은수에 대해 가지고 있는 감정의 크기를 짐작할 수 있죠. 또 하나 이 작품에서 재미있는 부분이 바로 모자라는 아이템입니다. 사장은 항상 모자를 쓰고 다니는 사람인데 작품 속에서 모자를 벗는 장면이 나옵니다. 바로 은수의 연극 연습을 도와주는 장면이죠. 잘생긴 외모의 은수는 사실 연기자 지망생인데요. 그러다 보니 연극 연습을 해야만 했고 주인공 역시 종종 도와주곤 했습니다. 한 번은 셰익스피어의 그 유명한 희곡인 12야를 연습하는데 은수가 사장에게 도움을 청하게 되죠. 그러면서 은수는 사장에게 몰입을 위해 모자를 벗어달라고 합니다. 사실 사장이 왜 모자를 항상 쓰고 다녔는지 그 이유가 나오진 않습니다. 다만 모자가 사장에게는 상당히 중요한 아이템이었다는 것만 알 수 있을 뿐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모자는 어쩌면 사장으로서의 자아가 아니었을까 합니다.
모자를 벗은 것은 사장이란 자리를 내려놓고 자연인으로 나선 것이라고 해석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은수 앞에 사장이 아닌 한 인간으로서 나가고 싶었던 사장의 마음이 상징적으로 현실화된 것이 이 장면이 아닐까 합니다. 그린피스 회원들의 시위를 막지 않은 것도 어쩌면 사장으로서의 자의식을 내려놓은 사장의 행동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도 들죠. 모자를 벗은 사장이 과연 은수에게 받아들여질 수 있을까? 이런 의문이 주인공의 머릿속에 떠오르면서 작품이 마무리됩니다. 여기까지 김금희 작가의 오직 한 사람의 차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제가 이 작품집을 읽으면서 느꼈던 전반적인 느낌은 사람과 사람의 관계, 받아들여짐에 대한 이야기라는 것이었습니다. 출판사를 말아먹은 주인공이 낸내를 통해 자신을 받아들이고 국화가 체스를 함께 두면서 노아 선배를 받아들이는가 하면 모자를 벗은 사장이 은수에게 받아들여진 것 말이죠. 사실 사람 사이의 관계라는 것은 고정되지 않고 변하기 때문에 때로는 받아들여지기도 했다가 거부되기도 했다가 하는 것 같습니다. 이 단편집에 담긴 작품들이 주는 진한 여운은 과연 나는 누구를 받아들이며 살아가고 있는가, 그리고 누구에게 받아들여지며 살고 있는가에 대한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지금까지 문학줍줍이었습니다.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